다시 녹화 시작해서 아리스를 가까운 여기부터 시련 입장. 또 어떤 기술을 나눠줄 돌풍을 얻어야 되는 거잖아. 그죠? 그죠? 아, 여기도 그거네. 끌어서 뭐 이렇게 이쪽으로 끌어당기면 되나? 됐다. 여기도 집어넣어야 되나 보다. 물이 들어갔고 이쪽은 이제 끝인가? 빨간 빗줄기 이쪽엔 줄기 없고. 이게 날아가는 게 재밌네.
<sighs> This is no place for a warrior. I haven't killed anything in hours.
활성화시키고. 응? 박살나잖아. 박살이 나잖아. 이쪽은 약간 순서가 있는 것 같다, 이번 DLC. 잠깐만. 이거를 들어서 들면 어떻게 되지? 쇠를 저쪽으로 가져가야 되나 보다. 별 필요 없고 다시 활성화 하나 시켜서 이건 레이저 소용없으니까 집어넣고. 어? 아, 이런 씨. 아마 레이저를 해제하면은 저 돌덩이를 쓸 수 있을. 어? 레이저가 이쪽에서 나오지? 나오는 방향을 찾아야 돼. 아, 됐어. 이건 괜찮아. 다시 소환하면 돼. 들어가서 다시 소환을 해서 여기다가 해서 이렇게 놓고 끌어당겨서 레이저를 피해서 당기고 안에다 집어넣고 여기에서 들어서 바닥에 빠지면 안 된다. 아니, 바닥에 떨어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좌우 움직임이 심하냐? 아무리 그거보다 가볍다지만. 반대쪽으로 가서 당겨서. 어? 이게 왜 박살이 나? 끌어서 해야 되겠다. 떨어뜨릴까봐 괜히 잡아당기면 아까처럼 깨질 것 같아서.
어? 뭐야? 아, 이거. 자, 쇠 다시 끌어와야 되지. 됐어. 활성화됐고, 날아가자. 어? 씨. 빠지는 거 못 봤어. 깜짝이야. 돌덩이 여기다 해야 되네. 활성화 버튼을 찾자. 일반 돌 같은데? 쇳덩어리가 아닌데? 여기도 아까랑 같은 방식이네. 오씨, 못 빠질 뻔했다. 오른쪽부터 해야 되나 보구나. 쇠가 있는데 들어서 올려야 되네. 여기 떨어지니까 안 되고. 근데 이게 아닐 건데. 벌써 시작부터 난관이네. 아레스는 초반부터 빡센데? 일단 이게 맞는 것 같긴 해. 사람은 통과 못하고. 이쪽으로 가서 들어가자. 여기서 이쪽을 통해서 이쪽으로 들어온 거지. 이거 부서지진 않지, 이 돌덩이. 굴려서 저쪽으로 가도 되는데 좀 위험 부담 있으면은 여기서 저쪽으로 집어넣으면 되죠. 여기도 그건 어딨냐? 저기 있다. 여기는 해결이 됐어. 그 쇳덩어리 이쪽으로 뺄 수 있나 보다, 이제. 쇳덩어리 빼서 이쪽으로 집어넣어야 돼. 집어넣고 저 위치에서 어디로 끌고 가냐. 레이저가 이쪽에서 나오는 거겠지? 어? 걸리는데? 이쪽이네. 다행이다. 그러면은 돌덩이를 이쪽으로 해서 끄집어내고 이렇게 던지고 그러면 깨질 수도 있으니까 안전하게 놓고, 멀지 않아서 먼 거리면은 당겨지는 힘에 의해서 박살 나는데 멀지가 않으니까 박살 나진 않네. 일단 이쪽 활성화됐고, 이쪽은 발판이 어디냐. 선상 저쪽 넘어가서 해야 되네. 돌아가서 해야 되네. 넘어가죠. 오. 그래서 잡아당겨서, 응? 뭔가 보다. 끌어서 안착. 양쪽 다 해결. 저쪽은 내가 온 방향 아닌가? 응? 이게 보물인가 보다. 잠깐. 돌덩이가 필요한데? 아, 나 돌덩이. 바로 가져가는 건 아니었네. 이걸 어차피, 아, 뛰어오면 가능할 수도 있다. 띄어치기 하면 가능할 수도 있다. 불가능한 게 아니다. 근데 잘못하면 처음부터다. 돌덩이만. 이게 이쪽으로 들어가야 된단 말이죠. 이렇게 해서 1단으로 말고 2단으로 해서 띄워서 이렇게 걸리게 한 다음에, 뭐야 이 돌들을.
Panakeia, goddess of remedy and healing.
됐어.
Good health and happiness to you.
이거 조심해야 된다. 잘못하면 떨어뜨리면 다시 끌고 다시 해야 된다. 씨. 띄어치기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다 됐다. 이제 이곳은 끝이다. 이제 다시 보면 빗줄기 없겠지? 붉은 빗줄기로 표시되네. 아, 하나 또 클리어했다, 씨. 체력 올라가. 체력은 이미 없는데 난 지금 별로 없다. 두 번째 시련 가자.